승마협회를 통하지 않고 35억 원이라는 거액을 독일로 송금한 삼성전자의 사장이 독일로 출국해서 정유라 씨 훈련 지원을 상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회사가 조직적으로 지원에 나섰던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현지에서 정혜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삼성이 비덱스포츠의 전신인 코레스포츠에 35억 원을 보낸 건 현지 승마 훈련을 지원한다는 명목이었습니다. 이른바 컨설팅 비용입니다. 컨설팅 일정을 논의하기 위해 승마협회장을 맡고 있는 삼성전자의 박상진 사장 등이 독일로 출장까지 간 것으로 SBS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관계자는 코레스포츠와 경영 참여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박 사장과 다른 임원을 여러 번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이 자금 지원 명분을 마련하기 위해 사실상 정유라 씨 개인 회사에 조직적으로 지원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관계자는 불투명한 내용이 많아 논의에서 빠졌다고 밝혔습니다.
Mich da nach einigen Gesprächen wieder zurückgezogen, weil ich die ganzen Sachen nicht durchblickt habe.
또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장이 코레스포츠의 공동대표직을 맡은 것도 불과 사흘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은 삼성도 모두 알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삼성 측은 헤센주 승마협회장이 코레스포츠에 재직한다는 점이 자금 지원의 한 가지 이유였다고 최근 설명했습니다. 로베르토 씨의 말과는 180도 다른 해명입니다. 삼성이 독일 검찰의 수사까지 받는 상황에서 해명마저 거짓으로 드러나면 글로벌 기업의 이미지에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SBS 정혜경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8시 뉴스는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서 대기업과 현 정권 사이에 뒷거래가 있었다는 증언의 단독 보도로 시작합니다.
삼성그룹이 최순실 씨 독일 승마 사업에 280억 원가량을 지원하기로 하면서 정부로부터 사업상 지원을 약속받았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독일 현지에서 특별 취재팀 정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베르토 쿠이퍼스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경영부문 대표는 한때 비덱스포츠의 전신 코레스포츠의 공동대표였습니다. 공동대표를 맡는 과정에서 한국 승마 선수들의 독일 전지훈련 등 최순실 씨 측과 사업 계획을 상세히 논의했습니다. 쿠이퍼스 대표는 당시 최순실 씨 측으로부터 삼성이 노조 문제 협력과 연구비 등의 정부 지원을 약속받고 최 씨 측에게 자금을 지원하기로 한 것으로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삼성의 구체적인 지원을 약속하고 삼성은 최 씨 모녀를 도와주는 3자 협력 구조라는 설명입니다. 이런 지원 계획이 추진된 지난해 삼성은 방산 계열사를 한화로 매각하고 지주회사격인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을 합병시키는 등 지배구조와 관련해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던 시기입니다. 특히 지난해 한화로 팔리는 삼성 4개 계열사 노조는 매각 반대를 주장하며 강하게 반발한 바 있습니다. 쿠이퍼스 씨는 또 삼성이 독일에서만 2,200만 유로, 우리 돈 약 280억 원을 지원하기로 돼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선수들의 전지 훈련 비용 외에도 최 씨가 계획하던 스포츠센터 건립 자금도 삼성이 대기로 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삼성은 35억 원을 독일의 최 씨 회사 비덱으로 직접 보냈고 전지 훈련 비용 등으로 186억 원을 2020년까지 지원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280억 원 지원 계획대로라면 삼성의 최 씨 모녀 지원금이 검찰 수사에서 추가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SBS 정혜경입니다.
최순실 씨 모녀를 위해 삼성은 거액의 돈만 내놓은 게 아니었습니다. 삼성전자 사장이 독일로 직접 가서 최순실 씨와 사업 관련 논의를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삼성 법무실 수석 변호사까지 대동한 출장이었습니다. 특별취재팀 박수진 기자입니다.
삼성전자의 박상진 사장과 황모 전무 그리고 법무실 수석 변호사 등 3명의 명함입니다. 이들은 지난해 여름 쿠이퍼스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대표를 만났습니다. 이런 자리는 9월 초까지 여러 차례 이어졌습니다. 삼성 출장팀은 쿠이퍼스 대표를 코레스포츠 공동대표로 영입하는 문제와 한국 승마 선수의 전지훈련 문제들을 논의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주선한 건 바로 최순실 씨였습니다. 쿠이퍼스 대표는 최 씨와 최 씨 측근, 삼성 출장팀을 자주 만났고 한 차례를 빼고는 최순실 씨가 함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스타이겐베르거 호텔에서 식사할 때의 상황도 설명했습니다. 최 씨가 전화를 받기 위해 자리를 오래 뜨기도 했고 최 씨와 통역을 통해 대화했다며 구체적으로 당시 상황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삼성과 최 씨 관계가 좋아 보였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박상진 사장과 황 전무는 승마협회 회장과 부회장을 맡고 있지만 독일로 출장 가서 아무런 공식 직함이 없는 최 씨 모녀의 일을 도와준 셈입니다. 삼성은 최 씨 모녀 외에도 최 씨 조카 장시호 씨가 만든 동계스포츠 영재센터에 5억 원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쿠이퍼스 대표는 코레스포츠의 공동대표로 합류했지만 사업활동이 불법적이라는 의심이 들어서 사흘 만인 지난해 9월 1일 사퇴했습니다. SBS 박수진입니다.
SBS 특별취재팀과 만난 쿠이퍼스 대표는 최순실 씨와 사업 논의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최 씨의 딸 정유라 양을 비호한다는 얘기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최 씨 측의 사업 계획이 불투명하고 불법적으로 보여 이를 그만뒀다고 밝혔습니다. 조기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쿠이퍼스 대표는 최순실 씨 측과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수천만 유로에 달하는 자금을 삼성이 지원하는 이유에 대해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최 씨 측의 설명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독일로 전지 훈련을 오게 될 한국 승마팀의 일원인 정유라 씨가 한국 대통령의 비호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전지훈련을 오게 될 승마 선수 4명에게 말 2마리씩을 배정할 계획이었는데 유독 정 씨에게는 더 비싼 말을 고르도록 했던 일도 또렷하게 기억난다고 말했습니다. 워낙 비싼 말을 정 씨에게 배정해서 지출 금액이 크게 올랐고 굉장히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최순실 씨는 굉장히 예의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정작 승마에는 관심이 없고 딸이 행복하기만을 원하는 것 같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쿠이퍼스 대표는 독일 비스바덴 경찰 요구에 따라 삼성과 코레스포츠가 손잡고 추진한 사업에 대한 서류를 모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독일의 한 은행이 고발해온 돈 세탁 사건과 관련해 독일 사정당국의 수사 초점도 삼성과 최순실 씨 측 거래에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SBS 조교입니다.
삼성과 최순실 씨는 이번 프로젝트를 지난해 상반기부터 바쁘게 준비한 걸로 보입니다. 양측의 지난해 움직임을 되짚어보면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특별취재팀 진송민 기자입니다.
지난해 3월 대한승마협회 회장을 맡는 회사가 한화생명에서 삼성전자로 바뀝니다. 승마협회는 승마선수 육성을 위한 전지훈련 계획 등을 추진합니다. 이때부터 삼성과 최순실 씨의 움직임이 독일과 한국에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갑니다. 승마협회 사업들을 최 씨 개인 회사에 맡기기로 미리 정한 듯한 정황들이 나타납니다. 최 씨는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측과 접촉하면서 지난해 7월에 독일 회사를 사들이고 8월에는 코레스포츠로 회사명을 바꿉니다. 삼성의 박상진 사장 일행이 독일을 방문한 건 이 무렵입니다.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장을 코레스포츠 공동대표로 영입합니다. 쿠이퍼스 공동대표가 사퇴했지만 승마협회는 코레스포츠와 전지훈련 컨설팅 계약을 맺습니다. 컨설팅 비용으로 35억 원을 코레스포츠에서 이름이 바뀐 비덱스포츠로 송금합니다. 또 승마협회는 삼성에 요청하는 형식으로 오는 2020년까지 186억 원을 정유라 씨의 종목인 마장마술에 지원한다는 로드맵을 지난해 10월 공식화했습니다. 삼성이 미르와 K스포츠재단에 출연한 204억 원까지 감안하면 최순실 씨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지원금은 500억 원이 넘는 규모여서 그 배경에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 측은 SBS의 취재에 대해 검찰이 수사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현재로선 입장을 밝힐 수 없다고 전해왔습니다. SBS 진송민입니다.
삼성그룹과 최순실 씨 측이 사실상의 정유라 지원 프로젝트를 추진한 정황이 SBS에 포착됐습니다. 최 씨의 소유 회사에서 짠 승마 선수 전지훈련 계획이 삼성이 회장을 맡고 있는 승마협회의 계획과 일치했습니다. 박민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승마협회가 지난해 10월 만든 유망주 육성 로드맵입니다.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가 출전하는 마장마술 종목에 3년 반 동안 186억 원을 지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대부분 독일 전지훈련 캠프를 운영하는 데 들어갑니다. 비용은 삼성그룹에서 대기로 돼 있습니다. 이 로드맵이 작성되기 훨씬 전에 최 씨 소유의 독일 코레스포츠에서도 같은 계획이 세워집니다. SBS는 코레스포츠에서 만들어 지난해 8월 독일 현지 승마협회에 건넨 전지훈련 지출 계획서를 확보했습니다. 말과 장비, 말 관리사 등 지출 항목이 승마협회의 로드맵과 거의 같습니다. 지출 총액도 1,438만 유로, 로드맵 작성 당시의 환율을 적용하면 약 186억 원으로 삼성이 지원하기로 한 금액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한때 코레스포츠 공동대표를 맡았던 쿠이퍼스 헤센주 승마협회 대표는 삼성이 모든 경비를 대기로 약속돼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전지훈련을 위해 최 씨가 스포츠센터 건립도 추진했는데 이 비용을 포함해 모두 2,200만 유로, 약 280억 원을 삼성이 최 씨 측에 지원할 계획이었다는 겁니다. 외형상으로는 한국과 독일의 승마협회에서 하는 사업으로 포장하려 한 정황도 있습니다. 코레스포츠가 쿠이퍼스 대표를 회사 공동대표로 영입하지만 실질적인 권한은 없었습니다. 쿠이퍼스 대표가 회사의 모든 업무에 대한 결재권 및 결정권은 없으며 이에 따른 책임도 없다는 내용의 문서에 최순실 씨가 개명 후의 이름으로 서명까지 했습니다. SBS 박민아입니다.
삼성이 최순실 씨 모녀를 위해서 독일로 35억 원을 보낸 시기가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삼성 측은 비덱스포츠의 전신 코레스포츠에 돈을 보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취재 결과 첫 송금은 코레스포츠가 설립되기도 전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뭘 뜻하는 걸까요? 독일 현지에서 정혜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와 올해 4차례에 나눠서 독일의 최순실 씨 측에 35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승마와 관련된 컨설팅 비용의 명목으로 독일 코레스포츠로 보냈다는 게 삼성 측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첫 송금 당시 코레스포츠라는 회사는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SBS 취재 결과 첫 송금 시기는 지난해 6월입니다. 최순실 씨는 지난해 7월 설립된 마인제 959라는 회사를 인수한 뒤 8월 25일 이름을 코레스포츠로 변경하고 사업 목적에 스포츠 컨설팅을 포함했습니다. 회사가 차려지기도 전에 삼성이 최순실 씨 개인 계좌나 독일 내 다른 법인 계좌를 통해 송금했다는 얘기입니다. 검찰도 독일 내 복수의 최 씨 관련 계좌에 돈이 송금됐다며 코레스포츠 외에 다른 계좌로 송금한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35억 원이 코레스포츠의 컨설팅 비용이라는 삼성의 설명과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들이 최 씨의 딸 정유라 씨 등을 위한 승마센터 부지를 물색하러 다녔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쿠이퍼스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대표는 자신이 비블리스 지역을 추천했으며 승마장과 숙소 등의 임대 비용으로 500만 유로를 지출하는 방안을 삼성 측과 논의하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독일 검찰은 돈 세탁 수사 대상이 코레스포츠와 최 씨라면서 한국에서 송금된 돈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SBS 정혜경입니다.
최순실 씨 일가가 독일로 돈을 빼돌리려 했다는 정황은 그동안 여러 차례 보도를 해드렸는데 구체적인 액수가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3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40억 원 가까운 돈을 세탁하려 한 것으로 독일 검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별취재팀 박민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검찰청은 최순실 씨 등이 세탁한 자금의 규모를 묻는 SBS의 이메일 질문에 두 가지로 나눠서 답변했습니다. 우선 돈 세탁이 한국에서 송금된 돈과 관련 있다면서 송금 규모가 약 300만 유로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삼성전자가 최 씨 소유의 회사에 보낸 금액과 거의 일치합니다. 삼성은 지난해 9월부터 4차례에 걸쳐 비덱의 전신인 코레스포츠에 282만 9천 유로, 약 37억 원을 보냈다고 밝혀왔습니다. 삼성은 그동안 이 돈이 승마훈련과 관련된 컨설팅 비용이라고 설명해왔는데 독일 검찰은 이 돈의 흐름에 범죄 혐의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프랑크푸르트 검찰은 300만 유로 외에 돈 세탁 혐의가 있는 현금 거래가 더 있다면서 이 현금 거래 규모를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금의 출처가 어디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최 씨의 독일 내 비자금이 더 있거나 삼성이 최 씨 측에게 추가로 건넨 돈이 있을 수도 있다는 뜻이어서 수사 진전에 따라 파장이 일 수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검찰은 최 씨와 함께 자금 세탁 혐의를 받고 있는 정유라 씨의 소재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 씨의 독일 내 돈 세탁 혐의와 관련해 한국특별검사의 수사 협조 요청을 받지 않았다며 특검이 요청해 온다면 협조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SBS 박민아입니다.
SBS는 지난달 삼성이 정부 지원을 약속받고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의 승마 훈련 지원 명목으로 독일에서만 200억 원 이상을 지원하기로 했다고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삼성과 최순실 씨 회사가 맺은 계약서가 공개됐는데 이런 내용이 확인됐습니다. 특별취재팀 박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성은 그동안 독일 코레스포츠로 송금한 것에 대해 승마협회 차원의 지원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승마협회 지원권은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지만 코레스포츠와 맺은 컨설팅 계약서를 보면 계약의 당사자가 승마협회가 아니라 삼성전자로 돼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승마장 임대, 말과 장비 구입, 선수들의 전지훈련 체재비 등의 명목으로 2018년까지 약 220억 원입니다. 계약서엔 승마 선수 6명을 지원한다고 돼 있지만 실제 혜택을 본 건 정유라 씨가 유일합니다. 삼성이 지원을 약속한 약 220억 원 가운데 직접 송금한 37억 원 등 80억 원은 이미 정유라 씨를 위해 쓰였습니다. 코레스포츠는 삼성과의 계약 하루 전에 부랴부랴 설립 등기를 마쳤고 당연히 스포츠 컨설팅 계약도 처음이었습니다. 계약 시점은 지난해 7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안건이 주주총회에서 통과되고 한 달 남짓 지난 뒤였습니다.
They say to Samsung, please give us the money, then we help you mit den Gewerkschaften, with the Gewerkschaften, the workers, the men, and we help you with Fördergelder, Forschungsgelder.
계약 체결 뒤 삼성은 외형상 승마협회의 사업을 후원하는 방식으로 계약을 이행하려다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삼성은 정유라 씨뿐 아니라 선수 6명을 선발해 전지훈련시키려 했지만 선발 과정이 지연됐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SBS 박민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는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거북하거나 분통 터질 수 있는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최순실 씨 딸 정유라 씨가 지난해 독일 승마장에서 승마 연습을 하는 동영상을 저희가 입수했습니다. 삼성이 준 돈으로 마련한 고급 말을 타는 장면입니다. 나라를 뒤흔들어 놓은 사태 관계자들이 연습 장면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이 찍혀 있습니다. 보시죠. 특별 취재팀 박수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9월 독일 카셀만 승마학교입니다. 정유라 씨가 말에 오르기 직전 한국인 일행의 분위기가 한껏 들떠 있습니다.
정유라 선수 좋아.
어떻게 이 모습을 촬영할지도 상의합니다.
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동영상까지 적어보면 복잡해지니까 카트만.
예.
촬영의 목적은 최순실 씨에게 보여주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회장님 보셔야 되는데, 아, 이게 얼마나 흐뭇하시겠어요. 너무 커서 용량이. <laughs> 메일로 보내드릴까요?
동영상이 촬영된 건 정유라 씨가 제주도에서 출산한 뒤 넉 달가량 지난 시점입니다. 한동안 훈련을 쉬었던 정유라 씨가 다시 훈련을 재개할 무렵입니다.
변화가 일어나서 말을 좀 열심히 탔으면 좋겠는데.
동기부여가 이제 되겠죠, 이제.
동영상에는 정유라 씨의 전 남편 등 한국인 3명과 정 씨의 독일인 승마 코치인 캄플라데 씨도 등장합니다. 유라 씨가 탄 말은 독일인 코치의 말에 따라 동작을 바꿉니다. 달리다 왼쪽과 오른쪽 다리를 바꾸거나 45도 각도로 걷는 기술 등 마장마술의 기본 동작이 잘 훈련돼 있습니다. 동영상을 입수한 민주당 박영선 의원은 정유라 씨가 이날 말 2마리를 탔는데 각각 30억 원과 20억 원의 비싼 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삼성이 지원한 돈으로 말을 살 계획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훈련 장면은 최순실 씨 소유 독일 코레스포츠가 삼성전자와 220억 원 지원 계약을 마무리 짓고 컨설팅 비용 명목으로 첫 송금을 받은 다음 날 촬영됐습니다. 한국에서 미르와 K스포츠재단 설립이 한창 진행되는 등 국정농단이 진행될 때 독일에서는 정유라 지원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었던 셈입니다. SBS 박수진입니다.
네, 그럼 박수진 기자와 함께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박 기자, 좀 불편해요, 보기에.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 영상 어떻게 구했어요?
네, 영상을 촬영한 사람은 최순실 씨가 독일에 세운 개인회사 코레스포츠 직원으로 추정됩니다.
네. 네.
민주당 박영선 의원실을 통해서 저희 SBS가 입수를 했는데요. 정 씨는 이날 말 2마리를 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당시에 말을 구입을 한 상태였는지 아니면 구입하기 전에 살펴보는 단계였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삼성의 지원을 받고 말을 사러 다니면서 이런 동영상을 촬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런데 말 자체를 삼성이 사줬다. 이건 뭐 확인이 된 거죠?
네, 어느 정황이 드러나 있습니다. 삼성에 대한 컨설팅 비용 청구 내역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들고 나온 이 문건은 이제까지 거의 공개가 되지 않은 문건 중 하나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지난해 8월부터 12월까지 5달 동안 말 구입비를 포함해 392만 유로, 우리 돈 51억 원 정도가 소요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의 지원금이 직접 송금한 37억 원이랑 그리고 삼성의 독일 법인을 통해 지원한 43억 원, 이렇게 80억 원 정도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 가운데 43억 원은 삼성에서도 말 구입비로 쓰였고 지금은 회수했다면서 말 구입을 한 사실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수진 기자 잘 들었습니다.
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삼성 측은 합병 성사와 최순실 딸 정유라 지원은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줄곧 이런 삼성의 입장에 물음표를 제기해왔습니다. 오늘 또 한 가지 물음표를 던집니다. 삼성이 회장사로 있는 승마협회가 합병 성사 이전에 이미 정유라 지원 계획을 세운 걸 보여주는 정황 하나를 저희가 포착했습니다. 진송민 기자가 단독으로 보도합니다.
대한승마협회 올림픽 기획팀이 지난해 6월에 작성한 한국승마선수단 지원 계획안입니다. 2020년 도쿄올림픽 때까지 말을 새로 구매하고 독일에 훈련 캠프를 설치한 뒤 선수들의 전지훈련을 지원하는 계획이 들어있습니다. 전체 비용은 318억 원으로 잡았습니다. 이 돈은 삼성그룹과 한국마사회의 지원을 받기로 돼 있습니다. 지원 가능한 선수 명단 중엔 정유라 씨의 개명 이전 이름인 정유연도 들어있습니다. 넉 달 뒤인 지난해 10월에 확정된 승마 유망주 육성 로드맵과 거의 비슷합니다. 특히 말 12필을 운영할 경우 전지훈련 비용이 35억 원 남짓으로 두 가지 문건의 액수가 끝자리까지 일치합니다. 민주당 박영선 의원을 통해 SBS가 입수한 이 6월 문건은 10월 최종안의 초안으로 분석됩니다. 초안이 만들어진 지난해 6월은 삼성으로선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을 앞둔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두 회사의 합병은 한 달 전인 지난해 5월부터 공개적으로 추진됐고 7월 17일 주주총회에서 통과됐습니다. 삼성이 합병 전에 최순실 씨 모녀에 대한 특혜 지원을 약속하고 그 대가로 합병 과정에서 국민연금의 도움을 받았다는 의혹이 더 짙어지는 정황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의 해명과도 배치됩니다. 삼성은 최 씨 모녀에 대한 지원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이후에 이루어졌다며 대가성을 일축해왔습니다. 삼성이 합병 전에 최 씨 모녀 지원 계획을 짰다는 정황이 나오면서 대가성 논란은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SBS 진송민입니다.
삼성과 최순실 씨 독일 회사 코레스포츠가 지난해 8월 서명한 컨설팅 계약서입니다. 계약 기간은 2018년 말까지, 계약 금액은 약 220억 원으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이 코레스포츠의 컨설팅 비용으로 300억 원까지 지원할 계획이었다는 정황이 나왔습니다. 계약을 주도한 최 씨 측근의 이메일을 입수했습니다. 특별취재팀 박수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성과 코레스포츠는 컨설팅 계약을 한 달 앞둔 지난해 7월부터 계약서에 담길 내용을 이메일로 주고받습니다. 이때 최순실 씨와 승마협회 부회장인 삼성전자 황성수 전무 사이에서 박원호 전 승마협회 전무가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박 씨는 이 프로젝트에 삼성이 250억 원에서 최대 300억 원 선까지 소요될 것으로 알고 있다고 최 씨에게 이메일로 보고합니다. 그러면서 박 씨는 최 씨 소유 코레스포츠 직원 인건비를 어디서 충당할지 걱정하며 삼성의 선수단 운영 요원을 추가로 요청하자고 제안합니다. 최 씨 개인 회사인 코레스포츠의 인건비까지 모두 삼성에 전가시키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이 때문인지 8월 4일 약 235억 원으로 책정된 계약 금액이 9일 뒤에는 267억 원까지 늘어납니다. 계약의 주도권을 코레스포츠가 쥐고 있었고 어떻게든 명목만 만들면 삼성이 돈을 줄 거란 믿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추가 수정을 거쳐 최종 계약 금액은 정유라 씨 외에 다른 선수들이 탈 말값을 줄이고 대신 코레스포츠가 가져가는 수수료율을 당초 10%에서 15%로 높여 220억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계약 체결 후 박 씨는 정유라 씨 등과 함께 말을 사러 다녔고 동영상에도 촬영됐습니다.
좀 변화가 일어나서 말을 좀 열심히 탔으면 좋겠는데.
SBS가 입수한 이메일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안이 주주총회를 통과하고 4일 지난 뒤부터 약 한 달가량 주고받은 것들입니다. 때문에 합병이 성사되기 전부터 삼성과 최순실 측이 승마훈련 지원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SBS 박수진입니다.
자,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 덴마크 올보르가 익숙한 곳이기는 했지만 최순실 씨의 유럽 거점은 아무래도 독일이었습니다. 최 씨가 적어도 2015년 초부터 독일 영주권을 취득할 계획을 세운 정황이 나왔습니다. 정유라 씨가 엄마에게 쓴 편지에 영주권과 관련한 내용이 나옵니다. 저희 SBS가 그 편지를 입수했습니다. 특별취재팀 최우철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정유라 씨가 자필로 엄마인 최순실 씨에게 쓴 편지입니다. 날짜는 2015년 1월 15일로 적혀 있습니다. 이때 정 씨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편지에서 정 씨는 엄마가 영주권 얻어서 간다고 하면 할 말 없고 말릴 수도 없지만 가끔이라도 아이를 봐줬으면 좋겠다고 적었습니다. 엄마 최 씨가 독일로 이주해 영주권을 취득할 계획을 세웠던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최 씨는 지난해 10월 언론 인터뷰에서도 독일로 이주하려고 왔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일을 방문한 지난해 9월에 이주 목적으로 출국했다는 얘기인데 편지 작성 시점을 고려하면 적어도 1년 8개월 전부터 계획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일하는 사람 몇이 있다 그래. 그리고 문부상이 그저 가면 한 달씩 뭐 그래 있으면 그 호텔 산 것도 손볼 거 손보고 뭐 건다고 그러더라고. 갈 때는요, 방과도 보면 하는 말 들었지. 지금 유로를 어떻게 바꿨나 뭐 어쩌고 하면서.
편지가 작성된 때는 삼성이 승마협회 회장을 맡기로 사실상 결정된 뒤였습니다. 7개월 뒤 삼성은 최 씨의 독일 회사 코레스포츠에 220억 원을 지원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최순실 씨가 독일에서 개인 회사를 세우고 이런 계약을 따낼 계획까지 미리 세운 뒤 영주권 취득을 추진한 건 아닌지 특검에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SBS 최우철입니다.
정유라 씨가 덴마크에서 약 석 달 전 값비싼 명말을 구입했다는 유럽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순실 일가의 의혹이 터져나오던 시점이죠. 나라를 뒤흔들어 놓고도 태연했던 데다 자금 출처도 의문입니다. 특별 취재팀 박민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정유라 씨는 비타나5 등 삼성이 제공한 말은 지난해 다 회수해 갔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제 말, 어린 말들이랑 한국에서 갖고 온 말 한 필 남았거든요. 그 말만 가지고.
삼성이 밝힌 비타나5 등의 회수 시점은 지난해 8월입니다. 그런데 스웨덴 등 유럽의 승마 전문지들은 석 달 전인 지난해 10월 정유라 씨 측이 블라디미르라는 스웨덴산 명말을 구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유라 씨가 탔다고 알려지지 않은 말입니다. 스웨덴 대표로 그랑프리 대회에 출전한 적이 있는 말로 수억 원을 호가한다는 게 승마 관계자들의 전언입니다. 말 구매자는 정유라 씨가 연습했던 덴마크 올보르의 헬그스트란드 승마장인데 정유라 씨가 타는 말이라고 명시됐습니다. 블라디미르의 전 주인도 한국인에게 팔리는 것으로 알았다고 유럽 언론에 밝혔습니다.
그동안 숨겨져 왔던 정유라 선수의 소유인 고가의 승마용 말이 어떤 경위로 구입됐고 구입 자금이 어떻게 마련됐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삼성이 어떤 역할을 한 것인지 분명히 조사해야 합니다.
말이 거래된 지난해 10월은 국정농단과 이대 특혜 입학 의혹으로 민심이 들끓던 시기입니다. 최순실 씨 모녀가 독일 등 유럽에 숨겨둔 자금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삼성이 공식적으로 손을 뗀 후 누가 계속 이들 모녀를 도왔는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SBS 박민아입니다.